네 게임 이름을 네가 설명하면 돼.
몰라.
팩맨, 팩맨, 팩맨 게임, 팩맨 게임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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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프예요. 오늘은 오늘 야야야 <laughs> 리카와 오늘 게임을 할 건데
서도 마이크 해야지.
내가 게임한다고.
팩맨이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. 시작. 둥, 둥, 어! 둥, 이, 야, 왜 안 돼? 아하.
지금
슝슝, 아래, 위, 위, 아래, 위, 위, 슝슝, 어, 야, 야.
나도 팩맨 게임 할 거야.
오, 도착했네요.
이제 내 차례지?
음, 너무 쉽네. 열다.
오빠 이제 내 차례잖아.
열다.
내 차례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, 이십오, 오케이.
오빠 이제 내 차례지?
천국?
오빠 이제 내 차례잖아.
X.
내 차례. 일 번, 일 번, 일 번.
잠깐만, 잠깐만, 상점.
오, 주셨다.
상점, 상점은. 방패. 또.
이거 좀 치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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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도.
나도 게임 할 거라고.
어, 이 스테이가.
내 이 스테이 안 할 거야.
시작해? 왜?
이 스테이 할 거야.
그래, 그러면 한번 나가서. 뭐야, 이거 안 돼. 그럼 뭐 할게?
아니, 그냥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응?
이랬는데.
잠깐만. 어? 어, 방패 됐다, 됐다.
아, 나 이제 내 차례잖아.
내 설명 안 해?
아니, 지금 하고 있어.
했어.
설명 막 해줘야지. 빨리 팬분들.
아니, 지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, 리카가 지금 하고 있음. 위, 아래 먹고, 아래로, 오, 통과.
그런데 오빠 이 단계로 했으니까 나 그냥 일 단계로 할래. 아, 일 단계, 일 단계, 일 단계, 일 단계.
아니, 잠깐만 해줄게.
야, 일 단계로 할 거야, 일 단계.
이거 왜? 이거 왜?
이 단계랑 해야 돼.
천국, X, X.
근데 이 단계로 해라. 일 단계, 일 단계, 일 단계.
아니, 오빠지.
오빠 삼 단계로 할 거야?
삼 단계 플레이.